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겸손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믿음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충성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
감사드립니다. 제가 <laughs> 영광스럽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기쁨으로 퇴임할 수 있게 해주신 먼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오늘 66주년인데요. 제가 3, 4살 때 어머니 등에 업혀서 교회에 참석했었거든요. 그런데 그 동기는 왜 어떻게 됐느냐 하면은 66년 전에 홍역이 심하게 돌아가지고 제가 죽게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죽게 되기 때문에 우리 할머니께서 우리 어머니한테, 야, 아기가 죽게 생겼으니까 교회가 들어왔다는데 교회라도 가서 좀 아기 좀 살려라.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 어머님이 한두 주 지나갔겠죠. 교회 첫 예배에 참석하고서 아기를 방에 누워놓고 갔으니까 급하게 죽었나 살았나 달려왔다고 해요. 달려와서 대문을 여는 순간에 제가 튀쳐나와가지고 엄마하고 불렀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너무 기뻐가지고 우리 가족이 다 교회에 나오게 됐죠. 그리고 누구도 초창기지만은 우리 가족에서 핍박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데 부족함이 없었죠. 왜냐하면 우리 할머니가 대장이 교회에 가라고 그랬으니까요. 저로 인해서 우리 집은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되겠죠. 그리고 제가 감사한 것은 주일학교 때부터 계속 참석하게 됐고, 저는 어릴 때부터 다 기억합니다. 저 노선호 거기서 예배 드리는 것만 기억을 못하고 가만히 때 깔아놓고 예배 드리는 것보다 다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일학교 때부터 주님을 섬길 수 있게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먼저 고마운 분들이 있습니다. 저를 주일학교 때부터 인도해 주셨던 분들이 있거든요. 먼저 엄하셨던 최청일 부장 선생님, 저를 가르쳤던 선생님입니다. 그리고 정영길 반사 선생님, 옛날에는 반사님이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가장 인기 있던 선생님들이 두 분 있습니다. 동화 잘하는 선생님이거든요. 김세택 장로님 선생님, 그리고 이정원 부장 선생님, 그리고 얌전했던 반사 선생님 박형구 우리 선생님도 반사 선생님으로, 옛날에는 반사라고 불렸어요. 선생님이 계십니다. 일단 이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여학생들에게 가장 인기 있던 율동 무용 선생님, 심종순 선생님, 이렇게 해서 이분들로 인해서 제가 주일학교에 잘 자라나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고맙습니다. 이 시간을 들여서 늦게나마 고마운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고마운 것은 지금 안 계시지만 원로 목사님, 어릴 때부터 저를 보아왔고 키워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18살부터 반주를 했는데요. 풍금 반주 예전 틀려가지고 뭐 잘했겠네요. 그런데 그분의 목소리가 너무 컸기 때문에 마이크가 없어도 반주보다도 더 그분의 목소리가 컸습니다. 그래서 반주하기 좀 쉬웠었습니다. 그리고 무슨 세미나 하나 있으면 보내주시고, 그래서 하던지 저를 무척이나 사랑해 주셨고 고맙게 키워줬습니다. 너무나도 고마운 목사님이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께서 24년 전에 저를 뽑아주시고 안수하게 해주셔서 여러분들과 같이 주님을 섬길 수 있게 해주시고, 또한 뿐만 아니라 오늘날까지 저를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24년 동안 잘 섬기지 못하고 때로는 실망시키고 때로는 마음을 아프게 한 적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 시간을 들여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냥 들어가도 괜찮은데 제가 찬양 하나 부르고 들어갈 겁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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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외로움도 견뎌나가겠소. 바보란 소리를 들어도 좋소. 날 비웃는 그 비웃음들을 주 사랑으로 받아주겠소. 이 모든 것이 힘들다는 것을 주님은 내게 알려줬소. 주님의 사랑은 너무나 많고 크오. 그래서 나는 살아가겠소. 우리 모두 손을 내밀어서 넘어진 형제 일으켜주세. 사람이 살면 한번 사는 것을 걸음 멈추고 생각해 보세. 시냇물이 강으로 흘러서 저 바다와 하나가 되듯이 주 안에 우리는 하나가 되었다오. 우리는 하나가 되었다오.
우리 모두 손에 손을 잡고 저만 벌판 걸어가 보세. 가다 보면 폭풍도 지나고 캄캄한 밤도 지나갈 거요. 높은 산을 오를 때도 있어. 푸른 초원도 지나갈 거요. 서로가 위하고 서로가 사랑하면 이 모든 것 이겨나갈 거요. 지금까지 우리 한 말들은 그냥 하는 말들이 아니요. 옳고 그르고 좋고 나쁜 것을 성경에서 배웠잖소. 오죽하면 우리 형제들이 여러분께 호소를 하오. 지금도 모든 것 늦지는 않았으니 우리는 하나가 되야 하오. 옆에 있는 형제 손을 잡고 우리 모두 찬양합시다. 서로 보고 인사도 나누고 우리 모두 일어납시다. 우리 모두 발을 구릅시다. 이렇게 모든 것을 맞을 때 우리는 하나요. 주 안에 우린 하나, 우리는 하나가 되하오. 우리는 하나요. 주 안에 우린 하나, 우리는 하나가 되야하오. 우리는 하나가 되었다오. 아멘, 아멘.